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두 살 김주희라고 하고요. 제가 좋아하는 클래식 웨어랑 캐주얼 웨어를 매일같이 에스엔에스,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세일즈 직군이다 보니까 고객을 대할 때 항상 갖춰 입는 편이에요. 자연스럽게 수트를 매일같이 착용을 하다 보니까 관심이 가게 됐고요. 킹스맨에 나왔던 그런 수트들이 너무 감명을 깊어서 아, 나도 언젠가는 꼭 저런 수트를 꼭 입고 싶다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아버지랑 어머니랑 같이 현대백화점에 있는 캠브리지 멤버스에 가서 아버지 정장을 샀었던 그런 기억이 항상 저에게 남아 있습니다. 취업을 하게 된다면 첫 번째 정장으로 캠브리지 멤버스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취업 준비를 할 때 첫 정장을 캠브리지 멤버스 나인 포인트라는 지금은 없어진 <laughs> 그 제품을 샀었던 기억이 있고, 그 제품을 입고 여러 회사의 면접을 보면서 가슴 뛰었던 그런 순간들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클래식 웨어에도 유행은 있지만 크게 바뀌진 않는 것 같아요. 제 몸이 변하지만 않는다면 그대로 입을 수 있거든요. 그 부분이 제일 큰 지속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클래식 웨어는 대부분 어, 울 백 퍼센트인 제품이 많다 보니까 친환경적으로도 어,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수트를 고를 때도 울 백 퍼센트인 제품을 고르게 되는데, 그 이유는 일단 좀 오래 입었을 때도 어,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수트를 고를 땐 무조건 울 백 퍼센트를 고르는 편이고, 두 번째는 에프더블유 시즌은 아무래도 스웨터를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뭐 위아래 슬랙스에 이제 자켓을 입을 때도 이너로 활용하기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따뜻하고요. 그래서 제일 스웨터 제품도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. 네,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첫 면접 정장인데, 어, 네이비 울 수트이기도 하고, 어, 소재감도 굉장히 좋아서 좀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에게 가장 좋은 컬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캠브리지 멤버스 에프더블유 신상품인데 일단 울 혼방으로 되어 있어서 소재 자체가 되게 고급지게 나와 있었고, 그리고 안에는 또 내피가 들어있어서 또 되게 데일리 웨어로도 사용하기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내가 이 클래식 웨어 혹은 뭐 다른 분야의 어떤 복식 문화에 관심이 있다면 일단 시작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항상 패션은 자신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